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 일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 하루한절 모닝암송 묵상방 오신 여러분, 예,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예, 지금 저희들은 성경관통 천백팔십구 절, 어, 지금 현재 예, 신약성경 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예, 신약성경은 우리가 마태복음부터 시작해서 지금 쭉 성경 순서대로, 성경 순서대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쭉 이렇게, 어, 이렇게 그 성경 순서대로 해서 현재 에, 골로새서, 네, 골로새서 일 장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부터 이 일 장 일 절 우리가 에, 암송했고 오늘 에, 계속 이어서 일 장을 하겠습니다. 일 장 전장입니다. 일 장 전장. 에, 골로새서는 총 사 장까지 있는데요. 그 중에 일 장 전장을 우리가 암송할 겁니다. 총 이십구 절까지 있습니다. 이십구 절까지. 그래서 아, 내가 장을 통째로 한번 외워보, 외워보겠다. 도전 한번 하겠다. 그래서 이제 골로, 그 중에 골로새서 일 장 전장을 한번 여러분 한번 암송 도전해 보시는 것도, 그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재밌게 해야죠, 뭐든지. 뭔가 도전하고 성취하는 그런, 예, 보람도 있고 하니까 한번 암-, 골로새 일 장을 한번 여러분 이제 도전해가지고 한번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지난 시간 암송했던 부분 한번 일 절을 한번 암송해 보고요. 일 절 암송해 보고, 어, 이제 그 우리 이 절부터 암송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 일 절입니다. 골로새 일 장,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한 번 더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네, 여기까지가 어제 우리가 외웠던 말씀이죠. 예, 일 절 예, 간단합니다. 근데 이제 해보니까 이 바울의 그 서론 부분을 우리가 많이 여-, 여기저기 많이 했잖아요. 보면은 이제 에베소서, 에베소서 일 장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에, 이 고린도전서 일 장 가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과 받은 바울과 에, 형제 소스데네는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게 다 비슷비슷하니까 나중에는 <laughs> 이게 또 헷갈려요. 이게 또 에, 오늘 아침에 그 이제 에, 상분산 행복 말씀 스쿨 모닝암송 시간에도 에, 로마서 일 장을 했는데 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예수 그리스도 아니, 또 갑자기 또 헷갈려. <laughs> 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예, 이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예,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이, 이게 이 앞에서 이제 요것만 외울 때는 예, 이게 그 요것만 외울 때는 그냥 외워지는데 또 이런 것들을 또 여러 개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또 헷갈려 버려요. 이게 예, 여러 개 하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그 하나만 외울 때는 또 헷갈리지 않고 외워지는데 많이 외우다 보면 아, 이게 이제 헷갈려요, 헷갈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그렇지만 이 헷갈리는 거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됩니다. 그냥 헷갈리면 헷갈리는 대로 잊어버리면 이렇게 웃어버리면 돼요. <laughs> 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예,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택정해 주셨으니 이것 이제 요것만 외울 때는 전혀 그냥 헷갈리지 않게 막 외우다가 막 이렇게 고린도전서 뭐 이제 또 에베소서 또 이렇게 또 고린도서 막 하다 보니까 나중엔 이게 그 헷갈려요, 헷갈려. 예, 그냥 그냥 아 그렇구나 그냥 알고 그냥 외우시면 되죠. 네, 다시 한번 우리 한번 해볼게요. 뭐였죠? 예, 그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여기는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 이 절입니다. 이 절. 이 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네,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두 번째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시작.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아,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잘했습니다. 예, 이것도 사실 또 다른 것도 막 외우다 하면 이것도 헷갈립니다. <laughs> 이것도 예, 헷갈리면 헷갈리는 거죠. 그죠? 아, 헷갈리네 하고 그냥 웃으면 웃고 넘어가면 됩니다. 아, 이제 그리고 여러, 여러 번 반복해보면 됩니다. 네. 아까 이제 그 일곱 시부터 일곱 시 반 사이에 거기서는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거였거든요. 예, 이거였는데 여기서는 이제 뭐였냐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laughs> 이겁니다. 그럼 이제 나중에 하나만 외우면 괜찮은데 막 여러 개만 외우면 이게 막 뒤죽박죽 막 섞어지고 막 이게 돼서 어, 이제 그렇습니다. 네. 예. 그래도 어쩝니까? 그래도 해야죠. 네. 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시작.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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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시작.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자들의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 절, 이 절 한번 이어서 일 절, 이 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일 절, 이 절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잘했습니다. 예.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잘했습니다. 그 다음 삼 절입니다. 삼 절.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여기까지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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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시작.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삼 절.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다 이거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노라. 누구에게 감사하느냐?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 하나님 어떤 분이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언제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겁니다. 자, 우리 삼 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 절 삼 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자, 이 절 삼 절 들어갑니다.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시작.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아, 자, 그 다음 네, 사 절, 사 절까지만 해보세요. 사 절까지만. 자, 이제, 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다 그랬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 그 이제 그 감사의 그 이유가 나옵니다. 자, 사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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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시작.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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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뭘 들었느냐? 이제 너희의 믿음을 들었다는 겁니다. 너희의 믿음을 들었고, 그 다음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어요. 그 골로새, 골로새 교회 그 성도들의 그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을 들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 그걸 들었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이제 들어서 이제 기도할 때마다 이제 감사를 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오 절에도 그 이유가 나옵니다. 먼저 사 절만 해볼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네, 잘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요. 자, 그럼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오 절도 하고 싶지만은 또 너무 진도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서, 예, 이제, 예, 끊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사 절. 하나님의 뜻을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아유, 뭐였죠? 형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오늘 좀 이렇게 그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총 삼 절의 말씀을 아, 이제 외우긴 했지만 이렇게 조금 완벽하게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암송이 됩니다. 그죠? 천천히라도 생각을 해보면 아, 이것을 이제 오늘 또 이렇게 시간 나실 때 틈틈이 한 번만이라도 이렇게 반복해서 해, 해보시면 내일도 아주 수월하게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어, 특별히 이제 이게, 어, 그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한 이 말씀을 이제 이 바울의 축복인데 이 바울의 축복을 우리가 그대로 아멘으로 한번 받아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오늘 은혜와 평강, 바울 사도가 전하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하나 광고하면 내일은, 내일은 이제 이 하루 한절 모닝 암송은 내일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삼공삼 행복 말씀스쿨 암송 실전은 하는데요. 일곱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 그건 하는데 요 우리 하루 한절 모닝 암송은 내일 쉬겠습니다. 제가 아침 일찍 그 이 삼공삼 행복 말씀스쿨 암송 실전 끝나고 나서 제가 이제 부지런히 움직여가지고 울산에, 울산에 이제 또 가야 될 일이 있어서 거기서 이제, 어, 우리 목사님들하고 이제 그 가야 할 때가 있어가지고, 어, 제가 이제 요 그 하루 한절 모닝암송 이 시간에 에, 참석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은 우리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카-, 단톡방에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우리 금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